세상이 변하는데 나만 혼자 멈추어 있다고 어제 똑같은 위치에 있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날마다 새로워지지 않으면은 날마다 우리는 퇴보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달란트 비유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한 달란트 받아서 그, 그것을 고스란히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그대로 가지고 있어서 그대로 받은 만큼 드리는 것이 무엇이 잘못입니까? 예? 손해본 사람보다 낫지 않아요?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주신 분의 뜻을 몰랐다는 것이죠. 응? 주었을 때는 이유가 있어요. 구원을 허락하실 때는 이유가 있습니다. 은혜를 주실 때는 이유가 있습니다. 믿음을 주실 때는 이유가 있습니다. 응? 복을 주실 때는 이유가 있다고 말이에요. 그걸 모르고 내 배택이나 채우려고 하기 때문에 마치 잘 먹고 잘 살면서 떵떵거리며 살을지라도 최후에 살면은 비참한 현실로 곤두박질하는 거 아니겠어요? 믿음 있는 사람은 현실이 아무리 힘들고 고달퍼도 절대로 불평불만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견딜만 합니다. 그래도 할만합니다. 아버지, 이제 안 주셔도 됩니다. 나 말고 다른 사람 밤이 맞도록 목청을 돋구어도 도와달라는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나는 양심상 더 이상 주시는 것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만큼 주실 것만도 나는 일평생 나는 몸둘 바를 모르고 살겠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이 알지 못해서 그러하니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한 것처럼 성령이 내 안에 충만하게 채워지게 되면은 그 이상 어떤 긍휼인 욕구적인 현실에 잡혀서 복을 달라고 엉뚱한 행동은 하지 않습니다. 좀 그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이 가지고 그냥 머물리는 상태가 그것이 똑같은 삶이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느끼게 되지요. 네. 날마다 새로워지지 않으면은 그것이 바로 퇴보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냥 적당히 지켜서 그게 아닙니다. 어? 전진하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보세요. 행진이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구절에 보면은 <clears throat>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여기 무장한 자가 나오지요. 무장. 응? 무장은 누가 합니까? 훈련받은 사람이 무장하는 거예요. 예? 잘 아세요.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그랬습니다. 예? 급수가 다르죠. 행진하며 뭐예요? 행진이 뭐예요? 행진이? 예? 이게 바로 전진이라는 것이죠. 음? 행진하며 후군은, 뒤에 군사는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행진. 예? 행진이 뭐예요? 행진이 뭡니까? 멈춰 있지 않는 거예요. 예? 이 행진을 누구를 위해서? 목적이 뭐예요? 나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돈 벌기 위해서? 좋은 자리 찾기 위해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일이 가고 가도 끝은 없고 보내요. 주님 예수 발내미사 내 손 잡아 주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한 주옵소서. 예, 훈련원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현실이 조금 힘들고 어려우면은 표정이 일그러져요. 말투가 달라져요. 노골적인 행동 근성이 나옵니다. 하나님 그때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자 합니다. 예, 훈련원입니다. 아, 지금 아, 예, 알겠습니다. 지금, 지금 제가 바쁩니다. 예, 아, 예, 잘 알았습니다. 예. 네 걱정이나 하시오. 참, 지금 우리 현실이 정말 심각하지 않습니까? 보고만 있다고 하는 자체가 심각한 거예요. 내 자녀가 지금 위급한 상황에 처해 있다면 보고만 있겠어요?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시. 관망만 하고 뭐 나만 괜찮은, 괜찮은 줄 알고. 나 아닌 다 또 다른 사람이 뭐 하겠지. 천만에 내가 해야 돼. 내가. 좋은 일은 그 사람들이 하라고 하고 굳은 일은 내가 해야 됩니다. 내가. 응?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에요. 뭐 음식 먹을 때 보세요. 뭐 조금만 들어가도 막 가려내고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라 나오는 것이 더럽다 그랬어요. 어? 내숭 또는 신앙을 가지고 살게 되면 그 사람은 종교인입니다. 종교인은 예수를 핍박하고 예수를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 기독교인은 자기가 십자가를 지고 가로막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사람이 있어요. 몸에 칼이 들어와도 죽으면 죽으리라 일사 각오하는 신앙을 가지고 마무리를 주님 앞에 주님 보실 때, 심판주가 보실 때 참 내가 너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구나. 그 한마디가 참 중요합니다. 열심히 땀 흘려서 일했다고 하는 업적은 많이 있지만 심판주께서 마지막에 너 뭐 하다 왔느냐 물으신다면 그 참 비참한 일 아니겠어요? 그렇게 내가 볼 때는 많은 일을 했건만 왜 주님은 그렇게 물으시는가요? 예? 나를 위해서, 나를 내 삶을 전제로 해서 땀 흘려 일했기 때문에 그것은 소용이 없다는 것이 나오잖아요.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고 하는 약속이 분명히 있습니다. 몸살이고 내 몸살이고 전부 신앙이 있다고 하면서 내 자신을 위해서 삽니다. 이 신앙이 아니죠. 소령 강재구의 일생을 통해서 볼 때 그 사랑하는 부하들 앞에서 폭탄이 또 수류탄이 떨어질 때 그것을 자기가 안고서 자폭했던 강재구 소령을 보세요. 믿지 않는 사람이건만 자기 부하들을 끔찍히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다 도망가고, 어? 자기 목숨을 위해서 숨기고 피하고 사는 세상인데 정말 우리 기독교인들 그거 보고서 참 동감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거 보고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한 거? 내가 하지 못하기 때문에 부러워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 선택하시겠습니까? 전진도 후퇴도 하지 않는 현상 유지라는 것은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첫 번에 시작을 잘해야 되고 결단을 우리가 잘 내려야 돼요. 우리에게 있어서 선택은 오직 두 가지뿐입니다. 어떤 선택일까요? 하나는 성장하거나 또 다른 하나는 퇴보하거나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쉽지요? 네? 쉽지요? 여러분들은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신중히 선택하시는 것이 그것이 주님 앞에 신앙 고백이 설 줄로 믿습니다. 내 평생 소원이 주의 이 세상이 멸한 날 주 함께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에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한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마시라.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을 참 고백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마른 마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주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